아이고, 이쁜 언니가 왔네.
네.
결혼했어요?
네.
결혼했어요?
네.
성씨는? 본인은? 그리고 애들 있죠?
네, 한 명.
근데
네.
신랑이 살아있어요? 왜냐면 이 사람이 심장이 별로 뛰지가 않아. 산 사람처럼 들어오지가 않아.
네, 맞아요. 사실은 얼마 전에 일하다가 사고로.
사고사로 가셨구나.
네.
이 양반 씨라고 신랑을 딱 넣는데 이 양반 같은 경우는 심장이 뛰지 않는 거 차갑게 들어와요. 응? 이런 분들은 살아있는 분이라고 볼 수가 없거든. 응? 그리고 아직은 조금 어리둥절하신 것 같아, 망제가.
이게 기계 오작동으로 잘못됐거든요.
근데 이 양반은 자기가 정말 성실하고 열심하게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는 사람이거든. 응? 근데 이게 큰 미스도 아니고 그랬는데 내 운이, 이 양반 운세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 올해 들어서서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열감도 많이 드시는 분이야, 이 양반은. 원래 압도 있으셨고 좀 머리가 많이 아프셨다. 그래서 피곤함 때문에 그렇게 사고가 난 것 같은데. 응? 그리고 언니가 내 운상으로 놓고 보면 내가 한 번 실패를 보고 두 번은 실패를 바라는 운명이 들었어.
네.
내 운명상. 그래서 이렇게 가셨다고 하는데 내가 보기에는 이 양반 이렇게 편케 가시라고 해드려야 되겠다. 응? 그리고 이게 열이, 이게 긴장해서 열이 막 치고 올라가나 봐, 이 양반이. 가슴은 차가운데 그런 상황이거든. 그래서 뭐 이게 황망하기도 하고 믿겨지지도 않고 할 거야.
네.
근데 이 신랑 천도를 해드렸어?
그 천도제를 해주고 싶은데 시댁이 이제 절실한 크리스천이어가지고 절대 안 된다고 자꾸 반대를 하셔가지고, 그리고 사업도 자꾸 이제 저한테는 못 맡기겠다고 자꾸 시어머니 쪽에서 이제 막 이제 강제적으로
다 가져가려고 하시는구나.
네.
자기를 못 믿는 거지.
네.
응?
근데 이제 친하신 분께서는 남편분이 이제 힘들게 이뤄낸 사업이니까
응. 시댁 어른 입장에서는 서방 잡았다 이거야.
아들 잡았다고. 네, 그렇게 생각해.
그래서 미운 털이 바뀌는 상황인 거고, 그래서 한 푼도 주기 싫다 그러는 거고, 젊은데 네가 혼자 살겠냐 이거야. 응? 아기가 있어서.
네.
지금 이 상황은 자기도 황망하지만 부모 입장에서도 황망할 수밖에 없고 상식적이지 않을 수밖에 없어. 지금 현재. 근데 상속은 엄연히 자기야. 이제 미망이냐 자기는. 아이하고 자기가 상속인이니까 이런 경우는 내가 보기에는 변호사님을 하든가 이건 법적으로 자기가 받을 권리가 있는 거야.
네, 제가 진짜 큰 욕심내서 그런 게 아니고 남편이 너무나 힘들게 이뤄낸 거 제가 옆에서 봐왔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맡아서 하고 싶은데
응. 응. 근데 자기는 혼자가 못해. 자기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분, 같이 일하시던 분을 손을 잡아서, 응?
네,
거기서 도움을 좀 얻어야 될 것 같아, 내부에.
네, 안 그래도 그런 생각이었거든요.
응.
네.
그렇게 해서 어차피 자기가 이거는 물려받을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어르신들 그러는 건 종교가 이런 거는 무시해. 왜냐면 내 신랑이고 애기 아빠야.
네.
그래도 일만 하다가 불쌍하게 갔으니까 천도를 해주는 건 정상인 거고, 응? 그래서 좋은 데 가시라고 한 풀고 가라고 그렇게 해드리세요.
네, 너무 잘해줬었거든요, 살았을 때.
그러니까 자기가 너무 어이가 없으니까, 너무 기가 막히니까, 응? 지나가면 생각이 더 나고, 지날수록 힘들어지고 생각이 많이 날 거야.
네.
그래서 옆에 이렇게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러거든. 그래서 유품 정리 다 하시고요.
네, 아직 못하겠어요. 이게 너무 지금 아직도 실감이 안 나가지고.
자기 입장이 그렇지. 근데 유품 정리 하셔야 돼요. 왜냐면 망제가 그 내 옷 속에 자주 입었던 거에 그런 손때가 많이 묻는 곳에 그렇게 해서 넘나들고 앉아 계시니까, 그 옛날에는 이게 돌아가시면 자리 거지다 그래서 자리 넉건짐도 다 하고 했어요. 근데 어떻게 이미 길이 달라진 걸, 응? 해서 산 사람은 자손이 있으니까 정신 자기가 바짝 차려야 될 것 같아. 응? 그리고 그걸 놔두면 안 되는 거니까 천도를 하실 것 같으면 영정사진하고 옷 한 벌만 놔두고요. 나머지는 싹 소각이 다 버리세요. 싸서. 그래야 괜찮아요. 그게 있으면 더 생각나. 그리고 옆에 자꾸 머물러. 머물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머리가 아프고 몸에 열이 돌고 막 그러잖아. 몸이 힘들다니까 그렇게 하면. 왜 애가 있기 때문에 자기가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 응? 알았죠?
네.
그렇게 해서 아빠가 애써서 일군 것도 잘 지키시고, 그 다음에 이 망제도 좋은 대로 보내드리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응. 그렇게 하시고 정신 바짝 차려. 응? 갖고 싹 정리하세요.
네.
내가 정 이걸 끌고 가기 힘들다. 그럼 이거 하시는 분 그분한테 매각을 하던가. 내가 끌고 가기, 내가 기술력이 없기 때문에 힘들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더웠긴 한데 그래도 이제 다 주위도 그렇고 시댁에서 하시는 것보다는 제가 하는 게 그래도 끌고 가는 게 좋다고 다들 그러셔가지고
응. 또 배워야 하고
네, 지금 그러려고.
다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은 거여서 만약에 힘이 들다 그러면은 꼭 의논을 하세요. 그게 부사장격인 사람이 있으니까 그 사람하고 의논을 하셔서 그리고 그 양반이 넘겨서 받든지.
네.
왜냐하면 시간이 가서 금전이 다 없어지는 것보다 이렇게 저렇게 이용 내가 모르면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차라리 목돈 받아서 애기하고 외국에 가서 교육시키면서 살든가 이 방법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알았죠?
네.
네네, 또 보고 싶으신가요?
그럼 천도제는 언제쯤 하는 게 좋을까요?
하실 거면은 얘기해 주세요.
네, 저는 최대한 빨리 하고 싶거든요.
날짜 잡.
시댁 몰래라도.
그러니까 그렇게 하셔야 돼.
아무래도 하는 게 남편을 위해서 좋겠죠.
당연한 거죠. 3년 탈산까지. 올해, 내년, 뭐 내후년 이렇게 3년까지 꼬박 해드리세요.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
네.